사도 바울이 에베소에서 이제 하나님 말씀을 전합니다. 회당에서 석 달 동안 말씀을 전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초반에는 회당 중심으로, 회당 중심으로 말씀 전했다라는 것은 유대인들을 중심으로 말씀을 전했다라는 거예요. 어, 유대인들은 회당을 중심으로 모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모든 만남의 장소, 경조사가 이루어지는 곳이 다 회당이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들이 나라가 멸망하고 나서 전 세계로 흩어짐에 있어서 그들은 꼭 회당을 중심으로 모이게 됩니다. 그래서 어, 유대인 남자 열 사람 이상이 모이면 회당 공동체를 어, 모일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회당장, 야이로도 회당장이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회당에서의 또 직무를 감당하는 것이 또 회장, 회당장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회당에 들어가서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강론하며 권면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전했었던 그 핵심에는 하나님 나라가 있는 거예요. 천국이 어떤 곳이냐? 예수님도 그랬잖아요. 하나님 나라에 합한 자. 그러니까 예수님이 전했던 거 사도 바울이 그대로 정한 것으로 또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어떤 곳이고 그곳에 합한 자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말씀하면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어, 계속해서 강론하고 권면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구 절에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굳은 파. 화분도 물을 안 주고 이제 있으면은 이제 흙이 딱딱하게 굳어지잖아요. 그래서 오래된 화분들 보면은 마찬가지로 이제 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마음이 굳은 거예요. 굳어 있으니까 씨앗이 심겨져도 거기서 아무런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그 상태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굳어 순종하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거늘 바울이 그들을 떠나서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유대인들에게 전하실 때에 심령이 굳어져 가지고 마음을 어, 안 듣는 것, 안 듣는 것뿐만 아니라 오히려 비방했다라는 것. 사도 바울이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전하니까 오히려 비방합니다. 마음이 굳어지면 내 귀만 닫고 있으면 되는데 귀만 닫고 있는 게 아니라 이제 말을 통해서 이제 비방하는 소리를 하게 돼요. 그러니까 더 심각한 문제예요. 혼자만 이제 죄 짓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함께 죄 짓는데 이제 앞장서게 만드는 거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도 말씀이 들려졌을 때에 그 말씀을 통해서 변화되고 새 힘 얻는 이들이 있었던가 하면은 반대로 말씀을 들었을 때에 심령이 굳은 상태에 있다 보니까 그 말씀에 의해서 전혀 반응하지 아니하고 살아갔었던 이들이 또 오늘 본문 가운데 보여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돌을 비방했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과 인도하심 자체를 비방한 거예요. 이게 뭐예요? 결국 성령 훼방죄입니다.
하나님께서 어, 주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일하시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통해 일하시는데 그것에 대해 스스로 이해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니까 어, 오히려 역으로 이제 공격하는 모습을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어, 이제 그 떠나서 에베소에 있었지만 회당이 아니라 두란노 서원에 가서 날마다 강론했다. 큰 이제 그 책들이 모여져 있었던 그 당시에 어, 가장 큰 이제 그 도서관이죠. 지금으로 이야기하면 도서관에서 어 이제 거기서 어 날마다 강론했다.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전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해 동안 이와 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라고 합니다. 유대인들, 회당 공동체를 모였었던 유대인들이나 또 어 헬라인들이 다 이제 그 말씀을 들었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에베소에서 머물렀던 시간 자체가 이 년하고 또 세 달, 이 년 삼 개월 동안 에베소라는 곳에 머물러서 어 이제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가장 이제 장시간 있었던 거예요. 고린도 교회와 더불어서 가장 장시간 있었던 것이 이 두 교회, 에베소 교회와 고린도 교회의 사도 바울은 그만큼 열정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양육하기 위해서 힘썼던 모습에 대해서 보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들었을 때 듣고 나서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들었다는 게 뭐예요? 귀로만 들었다는 것이 아니라 듣고서 말씀대로 살아갔다. 또 삶이 변화됐다라는 사실 자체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대한 나 자신의 반응은 무엇인가? 오늘 학생부 한 친구와의 그 대화를 통해서 좋은 게 뭐냐? 좋은 거 없대. 안 좋은 게 뭐냐? 안 좋은 것도 없대. 좋은 것도 없고 안 좋은 것도 없어. 몸에 기운만 없어. 죽은 거다. 좋은 것도 없고 싫은 것도 없어. 또 기운은 없어. 그거 죽은 거예요. 죽은 거. 삶에 있어서 이제 그 말 자체를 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반응이 없다라는 거. 반응이 없는 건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딱딱하다라는 것은 뭐예요? 마음이 굳어졌다라는 것은 심령이 죽은 상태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대해 전혀 반응하지 않는 죽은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하지만은 반대로 말씀을 듣고 변화된 이들도 있었습니다. 십일 절에 봅니다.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실까? 이 치유의 은사도 복음 전파했을 때 훨씬 더 강력하게 나타납니다. 우리가 스스로 자기 몸 아파했을 때는 스스로 치유해서 하나님께서 치유하시지만은 더 강력하게 나타난 것은 복음 전파. 기도했을 때 어떻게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내 복음 전파하려면 아프면 안 됩니다. 그렇게 좀 지혜롭게 기도해야 돼.
복음 전파함에 있어서 여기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이 만약에 저기 수도원 들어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계속해서 도 닦았으면은 이와 같은 능력이 없었을 거예요. 하지만 바울이 이와 같은 강력한 능력을 행할 수 있었던 것은 복음 전파의 최전선에 있었기 때문에. 좋은 무기들은 전방부터 가잖아요. 후방에서 마당 쓰는데 그쪽부터 가는 게 아니라 전방에 대치하고 있는 그곳을 먼저 이제 좋은 것들은 다 거기부터. 총도 좋은 소총은 전방부터 배급되는 것처럼 보급되는 것처럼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보시기에 바울이 이와 같은 영적인 사역을 감당함에 있어서 혼자 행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를 붙들어 주셔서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일을 능력을 행하게 하셨다. 그러니까 이제 손 대고 기도하는 거예요. 발 대고 기도하는 게 아니라 손을 딱 대고 이제 기도하는 거. 손에 주셨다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래서 놀라운 능력을 하나님께서 행하게 하셨어요. 왜 행하게 하셨나? 복음 전파. 삶에 힘들고 어려운 과정이 있을 때 이게 복음 전파를 통해서 그 과정을 통해서 이겨나가야 돼. 믿는 사람들은 좀 안 되는 것보단 잘 돼야 돼요. 엊그제 시골 갔더니 사람들이 잘 안 나온대. 왜 그랬냐 했더니 그 주변에 있는 사람, 건강했던 사람이 몇 사람이 다 암 걸려서 죽었다라는 거예요. 교회에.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교회 가서 앉아있으면 암 걸릴까 봐 무서워서 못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문이 멀쩡했던 사람이 갑자기 암 걸렸다. 그, 그, 그 자리, 요 주변, 예? 요 섹터면 여기 여기 있는 사람이 이제 다 죽은 거예요. 하, 믿는 사람이 잘 돼야 된다. 안 되는 것보다는 복음 전파함에 있어서 힘들지만 여전히 견디고 있다. 그것도 축복이지만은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좀 세상 사람들 보기에 믿는 우리 기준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은 그거를 보잖아요. 어떻게 다른 사람보다 좀 잘 되나 그걸 보기 때문에 그래도 그 눈높이에 맞춰서 좀 잘 될 필요는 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광염교회만 가면 안 된 것도 된다더라. 이제 그런 소문들이. 간판 잘 보이죠? 옆에 붙인 거. 한눈에 확 들어오더라고요. 진작 붙일 걸. 맨날 하고 나면 후회가 되죠. 빨리 좀 하면 좋았을 텐데. 옆에도 좀 있고 좌우에 좀 붙여놓으니까 훨씬 교회가, 저는 그 짧은 기둥에서의 그 글씨가 파란색 바탕에 흰 글씨 그렇게 뚜렷하게 볼 줄 몰랐어요. 그냥 눈에 확 들어오는 거예요. 저건 주기적으로 뗐다 붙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좀 새 걸로 한눈에 싹 들어오게 하거나 좀 청소를 좀 자주 해주거나 하얘니까 그냥 확 들어오더라고요.
어쨌든 어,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해 생각했을 때에 하나님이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셨다. 교회 가운데서는 계속해서 이와 같은 능력이 나타나야만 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들이 경험하지 않으면 머리가 이제 그 이성적인 부분으로 발달되어 있다 보니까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말세에 분명하게 부어주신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분의 능력을 근거로 해서 우리는 그 즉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비춰줄 수 있어야 됨을 이야기합니다. 십이 절에 심지어 사람들이 와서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가고 악귀도 나가더라. 이 당시 이제 사람들이 그 이제 그 귀신을 쫓거나 했을 때에 그들의 이제 주술적인 의미성 가운데 이와 같은 일들을 행했어요. 그럼 사도 바울이 아픈 사람이 있는데 어, 내 한번 손수건 가져가 봐. 얹으면 나을 거야. 또 앞치마. 앞치마는 뭐냐면은 뭐 공방 같은 데서 이제 앞치마 있잖아요. 사도 바울도 이 당시에 자비량 텐트 메이킹을 하면서 사역을 했기 때문에 그런 가지고 있었던 앞치마가 있어요. 뭐 밥 차리냐고 하면 앞치마 입고 있었던 게 아니라 이런 텐트 메이킹을 함에 있어서 앞치마를 있었어요. 앞치마 주면서 이거 한번 덮어봐. 바울이 그거 하지 않았을 거예요. 도둑 맞은 거죠. 그러니까 이방 종교에서 그런 현상이 있으니까 혹시 이거 사도 바울이 있던 거를 가져다가 덮으면 낫지 않을까. 그래서 손수건 살짝 가져다가 그냥 덮어보고 앞치마도. 근데 하나님께서 그걸 허락하셨어요. 그들의 눈높이에 맞춰가지고 이와 같이 행하신 거예요. 이때부터 소지품 관리하냐고 힘들었을 거예요. 뭐만 있으면 이제 갖다 덮으면 소문이 그렇게 나면은 있는 소지품 그거 관리하기가 쉬웠겠어요? 생각했을 때 말씀 잠깐 준비하면서 아, 이거 손수건 앞치마 챙기냐고 힘들었겠다. 이제 그런 생각도 좀 해봤어요. 병도 나아가고 악귀도 나아갔다. 치유와 축사가 동시에 이루어졌다라는 거예요. 뭐 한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그와 같은 은혜를 허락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사역함에 있어서의 주체가 되는 것은 나 자신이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시고 이끌어 나가시는 것. 질병의 치유든 뭐 영적인 치유든 간에 우리는 하나님께 더 맡겨드려야 됩니다. 그분께 맡겨드렸을 때 그분은 그분의 방법에 의해서 또 어, 그분의 생각에 의해서 우리를 이끄시고 함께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드라마틱한 현장이 필요했기 때문에 필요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일들을 나타내신 거예요. 굳이 기적과 능력이 필요 없는 때는 하나님께서는 그냥 보편적인 그 상황 가운데서 믿음을 허락하시고 인도하시는데, 하지만 그 부분이 불가능했을 때는 하나님의 뜻을 통해서 비치시고 함께 하시면 우리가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랬을 때 십삼 절에 이에 돌아다니며 마술한 어떤 유대인들이 시험삼아 악귀 들린 자들에게 주 예수의 이름을 불러 말하되 내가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의 의를 의지하여 너희에게 명하노라 하더라.
꼭 모험심이 투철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되니까 나도 한번 해볼까. 시험 삼아 예수 이름 불렀다가 뒤에 어떻게 돼요? 십사 절에 유대의 한 제사장 스게와의 일곱 아들도 이 일을 행하더니 악귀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하며 했을 때에 악귀가 들린 사람이 그들에게 뛰어올라 눌러 이기니 그들이 상하여 벗은 몸으로 그 집에서 도망하는지. 얼마나 급했으면 벗은 몸으로 도망했다는 거예요. 옷 자체가 지금처럼 촘촘한 상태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옷이 다 그냥 찢겨지고 벗겨져가지고 그 있는 옷 챙길 새도 없이 그냥 도망간 거예요. 예수 이름을 사용할 때 한번 해볼까? 조심해야 돼요. 사역도 어, 이 극한 사역의 현장에 있어서는 이제 그 사단도 이제 좀 등급이 있잖아요. 좀 센 존재들이 있어요. 이 상위 개념, 에베소서의 육 장에 나와 있는 것처럼 공중권세 잡은 자, 스스로의 영적인 그 능력을 바라보고 하나님 도와주시지만은 내가 지금 이 싸움을 감당할 상태인가 아닌가, 이거를 지혜롭게 좀 분별해야 돼요. 그게 아니라 그냥 무조건 사역하다가는 오히려 역으로 이런 상황이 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태국 가 있는 동안 좀 기도해야 된다. 이거 자체가 지금 이 본문의 상황을 좀 비슷하게 좀 바라볼 수 있다는 거죠. 예수의 이름 시험 삼아서, 능력을 의지한 것도 아니고 시험 삼아서 악귀 들린 자들, 좀 센 그 존재를 만난 것 같아. 귀신 들린 사람을 만나가지고 이야기했을 때 이제 사단인 귀신이 귀신같이 알아보는 거예요. 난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아는데, 진리인 존재들, 진리를 가지고 전하는 애들 아는데 너는 뭐냐. 그러니까 우리가 입술로서 고백하고 사역했을 때에 또 선포했을 때 예수 이름이 무슨 주문해 오는 거, 수리수리 마술이라는 것처럼 그거 붙여야지 뭐 되는 이런 것처럼 받아들여서는 안 돼요. 철저하게 이 순간 주님을 신뢰하고 주께서 이 시간 그분의 일을 이루실 것에 대한 철저한 그 믿음을 소유하면서 입술로서 전해야 됩니다. 이게 사람이 초반에는 좀 긴장감도 있고 이거 될까 안 될까 이런 그 긴장감을 가지고 선포했을 때는 조금 더 의지하는데 하다 보면 이렇게 좀 습관적으로 선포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걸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예수의 이름이 능력이 뭐냐? 사단도 반응하잖아요. 근데 이름 자체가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이름을 믿고 있는 믿음이 바로 능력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한다라는 것은 예수님의 이름에 대한 내가 그분의 능력에 대한 믿음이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담대하게 선포해야 됩니다. 이 땅에 있는 우리들은 담대하게 선포해야 되는데 중요한 것은 그 이름을 더 의지해야 됩니다. 십칠 절에 에베소에 사는 유대인들과 헬라인들이 다 이 일을 알고 두려워하며 주 예수의 이름을 높이고 믿는 사람들이 많이 와서 자복하여 행한 일을 알리며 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이 놀라는 거예요. 갑자기 질병이 치유되고, 정신이 온전치 못한 사람들이 치유되고 회복되어서 움직이는 모습, 그 사람들이 뭐예요? 돌아다니는 전도지잖아요. 오늘 내일 한 사람이 갑자기 뛰어다녀. 정신 나가가지고 그냥 어찌할 바를 몰랐던 사람이 갑자기 정상이 돼서 돌아다녀. 이 모든 것이 다 뭐예요? 하나님의 일하심의 능력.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살아가면서 말씀뿐만 아니라 이 능력 자체가 필요한 것은 믿지 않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능력이 필요하다. 아니, 예수님도 그렇고 사도 바울도 그렇고 굳이 뭐 이런 기적의 능력과 역사가 필요 없었으면 왜 전했겠어요? 예수님께서 필요 없었으면 말씀으로만 다 하셨겠죠. 예수님도 기적과 능력을 베푸셨잖아요. 사도 바울도 입술의 복음 고백을 통해서 복음만 전하는 것으로 다 됐으면 했을 거예요. 복음의 능력이 없어가지고 안 되는 게 아니라 사람의 마음이 완악하기 때문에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철저하게 그분의 살아계심과 인도하심을 경험하면서 나아갈 수 있어야만 합니다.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인도하심을 경험하고 체험한 사람은 교회를 떠나지 않아요. 주일날만 오니까 교회가 무슨 일을 하지? 뭐 어떤 일들이 일어나지? 요거 헷갈리는 사람들은 교회를 떠나는 경우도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 본질에 대해서 아는 사람은 더 주님께 의지하고 믿음이 굳건함 가운데 나아가게 됩니다. 그걸 본문에서 우리가 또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십구 절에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사르니 그 책 값을, 책을 계산한 즉 은 오만이나 되더라라고 합니다. 본질을 바라보니까 책이 이 당시 비쌌잖아요. 그런데 이게 이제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더 고차원적인 걸 경험하고 나니까 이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믿는 사람이 믿음에 전념하고 신앙생활을 더 깊은 단계 나가기 위해서는 세상 것보다 더 중요한 가치를 발견하고 경험하고 체험할 수 있을 때만이 가능합니다. 당장 이게 좋은데 억지로 억지로 그냥 뒤로 하고서 앞을 향해 나아간다? 이게 힘들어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일하심과 인도하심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그 부분이 선행되어야 됩니다. 이십 절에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기적과 능력의 역사가 결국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기적과 능력이 힘이 있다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말씀이 힘이 있다라고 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것, 그분의 말씀, 그분의 말씀을 통해서 믿음으로 선포한 것이 이것이 능력이다. 그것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사용하시는 것을 그분을 받아들이고 의지하는 사람들에게만 특별히 허락해 주셨어요. 믿지 않은 사람은 예수 이름 그냥 사용한다라고 할지라도 아무런 능력이 없어요. 우리가 믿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와 같은 은혜를 허락하시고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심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사도 바울처럼 믿지 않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아, 이 사도 바울만 있으면 질병이 치유된다. 지금도 교회에 가면 회복이 된다. 그 소문이 나야 돼. 그것을 경험한 사람 늘어나면은 몰려들게 돼. 가도 별 볼 일 없대더라 하면은 굳이 교회에 모일 필요가 뭐가 있어요? 중요합니다. 우리가 왜, 왜 이것을 경험해야 되냐? 네. 말씀과 또 능력이, 능력의 역사가 적절하게 조화를 통해서 나아가는 것. 능력은 어디부터 나온다? 말씀부터 나옵니다. 또 말씀이 힘이 있기 위해서는 능력이 거기서 나타나야 됩니다. 이 두 가지가 가능해야 돼요. 본문을 통해서 보시는 것처럼 사도 바울과 같이 하나님의 능력을 담대하게 선포하고 믿지 않은 사람들이 와서 요거 좀 가져다가 좀 갖다 놓으면 낫지 않을까? 손수건이나 앞치마만 가져가도 질병이 치유됐다고 하는데, 누구는 예수 이름 사용했다가 오히려 반격을 당해서 이튼 옷도 그냥 못 입고 도망갈 수밖에 없는 이, 이 불행한 사태. 이게 뭐냐? 똑같이 다 예수 이름을 사용하는데 중요한 것은 믿음이다. 믿음. 그게 믿음인 거예요. 주께 대한 믿음을 통하여서 모든 것이 다 펼쳐져 나갑니다. 창조적인 믿음이에요, 그게. 성경에 창조적인 믿음을 가졌던 제 대표적인 사람이 혈루병 걸린 여인, 예수님의 옷자락 잡으면 낫는다. 그때부터 옷자락 잡는 것을 통해서 질병 치유가 나타나. 이전에는 안수기도, 선포를 통해 됐는데 그 당시에는 그때부터는 이제 소문이 난 거예요. 아, 옷자락 잡았더니 질병 치유됐더라. 다른 사람들도 그런 믿음을 갖고 예수님께 다가온 거예요. 더 창조적인 믿음은 뭐예요? 눈빛만 바라보면? 아니면 예수님 생각만 하면? 이게 이제 창조적인 믿음이에요. 내가 꼭 이거 해가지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만 하나님 치유하실 거야. 좀 창조적으로 믿음도 발전시킨다. 이 개념을 갖고 있어야 돼요. 네. 창조적인 믿음. 좀 용어가 좀 어색할 수도 있겠지만 그만큼 믿음의 수준과 분량을 확장시켜 나아가야 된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주변을 통해서 담대하게 믿음으로 선포하고 주님이 하실 거예요. 이것도 믿음 없는 거예요. 주님이 하십니다. 할 수도 있을 거예요. 이거 믿음 없는 거예요, 다. 우린 담대하게 선포해. 주님께서 책임지실 줄 믿고 담대하게 선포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믿는 자의 능력입니다. 이 특권을 사용해야죠. 두려워서 사용하지 못하고 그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바람직한 모습이 아닙니다. 이와 같이 주의 말씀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었다. 주의 말씀이 힘이 있었기 때문에 공동체가 부흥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변하지 아니하고 영원한 진리 되시고 힘과 능력이 있고 우리들이 그 말씀을 믿고 선포하고 나아갔을 때에 교회 공동체는 부흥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믿음의 공동체, 하나님 은혜 가운데 인도하시고 함께 하심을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이제 교회가 이제 벌써 이제 반년이 지나가요. 올해 일 년이 이제 어, 반이 이제 지나가는데 조용히 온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는 그 안에서 크고 작은 일들을 많이 행하셨어요. 부흥이 안 되면 이상하다. 그걸 좀 갖고 있어야 돼. 우리 교회 부흥 안 되면 어느 교회가 도대체 지구상에 부흥해야 돼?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동의 안 하실지 모르겠지만 뭘 얼마나 더 해? 예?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에 대한 존재에게 쓰임받아야 되겠다. 그것에 대해서 생각하고 전하는 거예요. 전하는 거. 전하지 않으면 모르잖아요, 사람들이. 기회를 통해서 하나님 행하신 일들에 대해서 전하지 않으면 모르잖아요. 그것을 알리는 것이 전도고 하나님 나라의 확장에 있습니다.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오늘 에베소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은 크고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습니다. 이 시대뿐만 아니라 믿음을 가지고 있는 이들에게 동일하게 역사하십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믿음이 있을 수밖에 없던 것은 복음 전파의 최전선에 있다 보니까 주님 의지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주님 의지하고 믿음을 갖지 않으면 그 사역을 감당할 수 없었기 때문에 계속해서 신뢰하고 믿었고 하나님은 그 믿음대로 그분의 사역을 행해 오셨다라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남은 시간도 하나님이 더 교회 가운데 큰 일을 행하실 것이고 또 인도하시고 함께해 주실 것입니다. 그분의 일들을 이루어 나감에 있어서 더욱더 주님 신뢰하고 또 믿음으로 선포한 모든 것들 하나님께서 책임지신다. 내가 내 이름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의 이름을 통해서 선포한 것을 그분이 책임지신다. 믿음으로 선포했다는 이 전제 조건 하에 그분이 일하심에 대해서 기억하고 오직 주님만 높일 수 있는 귀한 삶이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저녁 시간까지 불러주셨습니다. 모든 것이 주의 은혜임을 기억하며 승리하게 하시며 항상 주의 뜻대로 세임하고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불러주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은혜로 임하시고 인도하여 주시며 우리의 삶의 주인공 되신 주님만 높이게 하여 주옵소서. 이번 한 주간 선교지를 위해서 전심으로 중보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그 상급이 또 교회를 통해 더 나눠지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선지자를 대접한 이들 또 선지자의 상을 받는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은혜 더하시고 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